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LG데스크탑 B75SH와 S70BS 하드 가이드 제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손님께서 이 하드디스크를 빼달라고 가지고 오셨는데 이게 안 빠져갖고 엄청 고생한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침 이제 이 하드 가이드를 제거할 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쪽에 있는 하드 가이드 CD롬을 제거해서 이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
요 안쪽에 보면
그 나사가 두 개가 숨겨져 있습니다. 나사가 보이시죠? 요거 두 개를 일단 제거하십니다. 제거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요 CD롬 뚜껑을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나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잘 해서 열어 주시고요. 요 가이드를 잡고서 뒤쪽을 잡고 통째로 그냥 밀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CD롬과 그 하드디스크 가이드가 통째로 이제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분리가 됐고요. 오늘 장착해야 될 요 새로운 놈의 방향을 넣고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딸깍 소리가 나도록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장착이 완료가 됐고 하드 가이드, 하드 나사 하나만 이렇게 채워주시면 끝납니다. 처음에 저도 이게 어떻게 빠지는지 잘 몰라서 이걸 막 비틀고 그랬다가 막 케이스가 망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